전동 트렁크 장착하고 싶은데 일요일만 시간이 되신다면 포이보스로 문의주세요. 이번 전동 트렁크 의뢰하신 고객님도 일요일만 시간이 가능해 여러 업체를 찾았지만 모두 거절. 마지막으로 연락한 포이보스는 가능하다 하여 서울 광진구 자양동으로 출장 시공 진행 요청하셨습니다. 수동 상태의 트렁크를 먼저 확인한 후 전동 시스템을 장착해 주었습니다. 쇼버도 수동에서 전동폴로 교체, 전동 트렁크 시스템을 제어해줄 컨트롤 모듈을 장착하고 내장재 조립하면 두 시간 삼십 분간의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장재에 새로 장착된 스위치만 눌러주면 이제 편하게 트렁크 닫을 수 있어요. 순정 스마트키와 연동 작업하여 스마트키로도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 열고 닫을 때 스마트키에 있는 트렁크 버튼을 이 초 이상 눌러주세요. 운전석에 위치한 순정 트렁크 스위치와도 연동 작업하여 운전석에서 순정 트렁크 버튼만 원터치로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고 이 초 이상 누르면 트렁크 닫을 수도 있어요. K5 차량은 스마트 트렁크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순정 리모컨을 소지하고 트렁크에 가까이 가면 차량에서 부저음이 발생 후 트렁크 자동 열리는 기능도 있습니다. 포이보스 전동 트렁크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트렁크 사용하세요.